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파멥신이 제3자 배정 유상 증자 대금이 제일 큰 금액이 납입이 됐단 말이에요. 네, 무려 260억입니다. 이 정도의 자금이 투입이 되면서 현재 이제 타이어뱅크 측은 확실하게 파멥신을 통해서 우회 상장을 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이제 보여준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본도 그만큼 투입을 했기 때문에 상장 폐지를 당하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상당히 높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좀 판단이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막판에는 여러분들이 대폭으로 무상증자를 할 수 있는 종목, 이 종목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어요. 네, 요 가능성이 있는 종목을 제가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 꼭 이 종목은 대박을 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파멥신 말씀을 드리는데, 파멥신이 이제 맨 처음에 그 타이어뱅크 측에서 50억, 그 다음에 46억, 그 다음에 43억, 그리고 이번에 260억까지 해서 토탈 한 400억 정도를 김종규 타이어뱅크 회장하고 타이어뱅크 쪽에서 이 파멥신에 투자를 한 거 잘 아시죠? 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계속 방송을 드렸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이 대금이 7월 23일 날 전격적으로 납입이 됐어요. 그러니까 7월 24일은 이제 상장 폐지 여부가 결정이 나는 날인데, 그 전날 과연 넣겠는가? 네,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넣을 가능성이 높다. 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넣었어요. 상폐 최종 심사일을 앞두고 그 전날 이렇게 납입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 증권 당국하고 어느 정도 그 교감이 좀 있지 않았느냐, 네, 이런 생각을 해요. 네, 이런 교감 없이는 뭐 사실 타이어뱅크나 김종규 회장 측에서 돈을 집어넣을 이유가 없죠. 네, 돈을 집어넣을 이유가 없는데 260억이나 선뜻 제일 큰 금액을 넣은 것으로 봐서는 이 파멥신의 그 회생에 대한 어떤 언지를 받은 것이 아니냐, 이런 개인적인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거를 우리가 노릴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앞으로 뭐 이 건과 관련해서 상폐 여부가 이제 결정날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의 상황인데, 만약에 여러분 상장 폐지 쪽으로 완전히 확정이 되기 전까지는 우리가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번에 결정이 나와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할 수도 있고, 타이어뱅크 쪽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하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상폐 안 되는 것으로 결론이 난다고 한다면, 그렇다고 한다면 이거는 뭐 당장 이제 거래가 재개가 되겠죠. 거래가 재개가 되면서 그 효과가 주가에 좀 반영이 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연히. 그래서 일단 지금은 상폐 여부에 상관없이 이 자금이 일단 들어온 것만 해도 상당한 호재가 되는 것이고요.
그 이후에 뭐 타이어 쪽 신사업을 하든 또는 이제 바이오 쪽을 하든 지금 현재는 뭐 상관없어요. 네. 일단은 우리가 파멥신이 살아나고 볼 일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일단 살아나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일단 그 중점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여하튼 자, 이런 건에 대한 부분이 이제 지금 시간 이후로 많이 변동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거를 빨리 캐치를 해서 그 다음 수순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께 뭐 지금까지 그랬듯이 계속 도와드릴 겁니다. 이제 다만 여러분들이 순간적인 재료가 나왔을 때 그때 판단을 잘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미리 히든 정보를 좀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파멥신에서 우리가 회생해서 다시 일어서려면 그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영상은 제가 매번 드리질 못해요. 좀 더 신속한 정보를 받으실 필요가 있고요. 파멥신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끝까지 우리가 회생해야죠. 살아남아야 되겠습니다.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문자로 적어서 날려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해결할 수 있으면 해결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파멥신이라고 꼭 문자 주세요. 아시겠죠? 네. 자, 그리고 제가 대폭 무상할 수 있는 기업을 하나 찾아냈다. 그럴 가능성이 있는 기업을 찾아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이미 서두에 제가 예고를 해드렸지만은 이 대폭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 네, 요거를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여러분, 이 최근에 시장이 상당히 녹록치 않아요. 그래서 종목을 선택해 가지고 크게 폭등을 할 그런 확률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시장에서는 역시 우리가 독특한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무상증자를 뭐 1, 200% 정도 하는 기업을 찾을 게 아니라 막 500%, 1000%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런 예비 후보 종목을 찾아서 거기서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일단 최상의 지금 시장에 대처하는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서요. 자, 오늘은 제가 무상증자 예상 비율이 적어도 500 내지 1000% 정도 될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그 과거에 무상증자 종목으로 히트를 쳤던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뭐 예를 들면 이런 노터스 같은 종목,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결국 이런 데서 뭉쳐가지고 시세를 크게 내가지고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되게 한 그 7, 8배, 네, 이런 정도 시세를 크게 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꺾였지만은 우리가 바로 이런 사이클을 이용을 해서 이런 종목을 이런 생바닥에서 잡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도 이런 생바닥에 있는 종목인데 이 바이오스텍과 비슷한 종목 형태, 차트 형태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그 소룩스 같은 경우도 잘 아시죠? 네, 이것도 무상증자 엄청 크게 발표를 했는데 이 소룩스하고도 급등 전의 모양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네, 이 종목도 거의 그 10배 정도 폭등을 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야 되고, 네, 요 종목을 제가 네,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걸 일단 오늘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무상증자 예상 비율은 대개 500 내지 한 1000% 정도, 네, 이렇게 된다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시총이 상당히 가벼워요. 1000억이 채 안 됩니다. 1000억이 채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총 작으니까 이거 좀 부실한 종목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부실한 종목이 무상을 500 내지 1000% 할 수 있겠어요? 예. PBR 수준도 한 0.5 내지 0.9배수에 있고, 부채 비율도 30 내지 60% 정도로 굉장히 낮습니다. 예. 예, 그리고 무상 재원으로 볼 수 있는 이 유보율 같은 경우도 무려 5000 내지 8000% 이 중간에 속해 있는, 네, 그런 기업이에요. 주가 같은 경우도 2만 원 내지 3만 8천 원 정도 수준, 요 정도에 위치해 있는 기업입니다. 네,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시총이 가볍고 재무구조 괜찮고 그래서 쉽게 날아갈 수 있어요. 새털처럼 가벼운 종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현재 막 뜨기 시작하는 그런 초기 단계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 현금 유동성 같은 경우를 제가 보니까 최소 그 한 500억 정도는 보유하고 있어요. 네, 500억 정도. 지금 자기 자본이 아주 작습니다. 아주 작은데 현금 유동성이 500억 정도 된다고 한다면 이거 대단한 겁니다. 안전이 보장된 거고, 그런 상태에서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충분한 현금 유동성 확보했다. 그 매출 같은 경우도 이게 들쭉날쭉하지 않고요. 안정돼 있어요. 네, 안정돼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 종목으로서 메리트가 있는 거죠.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최근 1년간 눌러놓고 이제 좀 매기가 들어오고 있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꼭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종목을 좀 받고, 그리고 매수 타임 하고요. 나중에 이제 매도 타임까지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매수 매도 타임을 끝까지 케어를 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좀 내시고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